오늘은 오빠랑 같이 오십구 일 생존을 하고 있는데, 네, 위에 보시면 오십육 일이에요. 우리가 많이 해놨어요. 렉이 너무 걸리네. 모닝스타 맛 좀 봐라. 연료. 으. 뭐 없나? 으짜. 어, 오빠 모닝스타 또 나왔다.
나 죽어.
나 있는 대로 와봐.
가지마.
아니? 아니, 아니, 아니.
올해 수능 난이도를 지난해와 비슷하거나 더 어려운 수준으로 평가됐습니다. 사회탐구 쏠림 현상이 최대 변수로 꼽혔었는데 현상이 어려웠다는 전망도 나왔습니다. 정성진 기자의 보도입니다.
아니. 나 있는 대로 와봐, 오빠.
니가 오라니까.
알았어. 아, 올빼미까지.
수학은 막 엄청 많이 썼는 건 아니고 유형을 다 영어도 그냥 비슷하게 유명했던.
올드린? 오빠 가져왔어.
무슨 상자에 갖고 왔어?
금상자. 어, 나 이십육 퍼야, 오빠.
아이고, 핸드폰도 가만히 안 봐.
<laughs>
할머니! 붕어싸만큼 많아? 붕어싸만큼 많아?
오빠 다음 주부터 육강 시작한다, 다시.
내일은 안 하니?
아, 내, 내, 내일, 하-
내일부터. 응.
내일 해? 어. 내일 하냐고.
한다니까.
이게 자연 해동이 언제 돼? 돌려야지.
아, 맞다. 오빠 아까 파밍해온 거. 자,
이게 끝이야?
다시 갔다 올게.
야, 의자 좀.
뭐, 많이?
어.
거의 다 오두막에 털었어, 근데. 오빠 요새 가자, 요새. 내 옆에 요새 있어.
빵도 있고 떡도 있고.
나 앞에 의자 있어? 야, 같이 가. 야, 나 맵 봐봐.
아, 기다려봐.
야, 아니, 내 맵 봐봐. 내 화면 봐봐.
잠깐만.
이거 맞아?
해주자, 괜찮아. 아이고.
아예 무시하고.
나 피가 없어, 오빠. 오빠, 나 붕대 하나만.
어, 순식간에. 다음 어디야? 그 다음 어디야? 루비 상자 내가 갈래.
그 대신 막 먹지 말고 뭐 나오는지 먹고 가.
응. 기다려, 기다려. 건들지 마.
먹었어.
가시갑옷.
다시 가보? 아, 너 입어. 다시 가보.
이미 입었어. 오빠 금상자에서 뭐 나왔어?
나 이거 나 서리배를 나. 야, 지금 가지 말자. 너 배 안 고파?
나, 나 스프 열두 개 있어. <laughs> 아니, 내가 다 수확한 거야. 아야. 아, 모기. 오빠, 나 도로시쌤이 합창단 그거 한대. 공부방에서.
합장단 너 있어?
어, 나 테스트에서, 나 도로시쌤이 나 테스트. 갔어, 오빠?
아니, 안 먹.
어딨어? 어딨냐고.
아니, 볼수 있어.
아니, 갔네. 진짜. 아니. 오빠, 신도 진짜 쉽게 처리했어.
어, 지훈아.
응?
그거 뭐야?
뭐가? 뭐가?
곰가죽이야?
아니? 곰가죽 아니야.
그거 뭐야?
아무것도 아닌데? 아, 다 필요 없는데? 뭐지? 강력한 손전등, 구에서 강력한 도끼, 구에서 철몸체. 근데 셋 다 필요 없어. 강력한 도끼.
또 나왔으니까 발표 나왔다.
<laughs> 아니, 자기가 왜 좀 해주면 지가 보이네. 곰가죽? 이 어딨어? 나 다 넣어버렸는데 아까.
너가 방금 봤던 거 같은데.
아니야.
야, 케이크는 먹지 마.
그렇구나. 메디킷! 이게 어딜 나 때려. 상자를 얘기, 상자 얘기, 상자 얘기. 상자가 최고야. 아, 방어 설계도?
방어색에도 좋아.
면접도 보는 게 없네 우리가.
니냐뇨냐냐뇨냐냐냐냐뇨. 루비 상자의 흔적이 보이는데.
너 무기상자 있어?
기다려. 정확하진 않아. 나 루비 상자 같아. 아, 뭐야, 루비 상자가 아니라 철괴별이었잖아? 아니, 색깔이 너무 똑같아. 오빠 혼자 잘해봐.
나 혼자 잘 야, 무기상자 있어? 살만해?
나 오늘 모닝스타야.
어, 잠깐만. 야, 나, 야, 야, 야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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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나 망치 있어. 나왔다. 있어?
아, 나 얼어 죽기 싫어요. 수박을 먹을게.
야, 일단 너 어떻게든 해볼게. 너, 너 붕대 몇 개야?
한 개. 근데 메디킷 하나 있어.
한 개? 응?
나 왔는데 어딨어?
너 집이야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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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얘, 곰, 이거, 그걸로 유인하자.
어, 얘는 겁나 많아. 내가 다시 설치할게.
너가 다시 설치. 내가 유인할게. 빨리 다시 설치해.
또 어딨어?
어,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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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조건.
오빠 이거.
너 이제 좀 쉬다가 파밍하다가.
싫은데? 지금 갈 건데? <laughs>
아야, 그리고 망치도 만들어.
내가?
어디야?
오빠 이것부터 가져가. 오빠 붕대랑 바꾸자.
뭐?
Medikit.
Medikit이 붕대는 안 필요할 뿐이고 medikit은 끝까지.
어머, 케이크 먹어버렸네. 세 번째 구하고 올게.
어.
일로 쭉 가래. 전 이제 구십구 일 유튜버입니다. 찾았다. 그냥 늑대들이 끈기가 없어요. 오빠 곰가죽.
나 알파 늑대 가죽부터 줘야 돼. 배틀할 때.
미안하다 아이야. 너보다는 상자가 먼저다.
무슨 상자야?
금상자. 와, 이게 여기서 나온다고?
아, 모닝스타만 안 나오면 돼, 제발. 거대한 저런.
거대한 자루 놔줘.
알아서 찾아가세요.
뭐?
잘 찾아가봐.
야, 가져와.
지금 들고 갈 수가 없어.
가져오라고.
알았어. 어, 망했다, 망했다, 망했다.
빨리 가져와.
아니, 그냥 사슴보다 거대한 사슴, 아니, 거대한 사슴이.
거대한 사슴이요?
<laughs> 그 배고픈 사슴이 더 센, 더 달리기 빠른데? 아, 오 초 안에 어떻게 들어가?
손전등 없어?
있는데?
야, 아이 내가 구하러 갈게.
구했는데?
세 번째 아이?
<laughs> 오빠 스프 있는 데에다가 넣을게. 오, 칠십칠에 오빠 백육십일에 좀 넘자. 나 최고기라. 구십구야.
야, 줘봐. 야, 야, 줘보라니까.
뭘?
아니, 야.
응?
그런 거 안 들어가면 이쪽에서 들어가지고. 이쪽에 불에 붙어가지고.
어, 오빠.
어.
곰가죽도 넣어버렸다. <laughs> 곰가죽 넣.
너 일부러 그래?
아니, 일부러 아니야. 아니, 진짜 들고 뛰다가. 어쨌든 아이는 다 구했습니다.
야, 너무
후르륵 짭짭 후르륵 짭짭 맛좋 라면. 후르륵 짭짭 후르륵 짭짭 야르.
요새 갈래?
아직 안 열렸어. 으,
너 여기 털었어?
아, 털었는데?
오!
나 신대도, 신도 한 마리도 안 죽였다. 죽지 마라. 따라 띵땅 띵땅동. 따라 띵땅 띵땅 띵땅. 고지스. 나의 집 못 갑니다. 아싸, 어그로 오빠. 우와, 이거 곰 천국이다.
미안합니다. 아, 일만 있으면, 일만. 오빠, 가짜 팅가 다시 플레이해.
안돼, 발로란트.
안녕.